여섯째, 분리교육 반대
장애 학생을 자녀로 둔 학부모 40여 명이 강원도 교육청을 항의 방문했습니다. 학교와 재단에 대한 철저한 감사와 책임자 처벌, 학교 사각지대 내 감시 카메라 설치, 장애 학생을 위한 교육 보조원 배치 등 재발 방지 대책을 촉구했습니다.
강력 처벌 요구한다. 요구한다. 요구한다.
학부모들의 불만은 민병희 교육감을 만난 자리에서도 이어졌습니다.
지금까지 그렇게 큰 문제가 저는 있지 않았다고 보고요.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런 것이 더 일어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근데 교육감님이 지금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금까지 별 문제가 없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는 사태 파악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.
학부모들은 폭언과 무시 등 장애 학생들에 대한 인권 침해가 다른 학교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다며 오열했습니다.
선생님은 열심히 하고 계시다. 이 얘기를 교육청에 와서까지 교육감님 입에서 듣는다는 것이 굉장히 절망적입니다.
교육청의 허술한 관리 체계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해당 학교는 경찰에는 9일, 교육청에는 다음 날 아침에야 이 사건을 알렸습니다. 도교육청은 하루가 더 지난 11일에야 조사반을 파견했습니다. 특히 해당 교사는 특수교사 자격이 없는 무자격자로 자격 확보를 위한 5년의 유예 기간이 올해 2월 말 끝난 상태였습니다. 그런데도 도교육청은 해임 요구 등 후속 조치를 하지 않아 사태를 키웠다는 비판도 나옵니다. 도교육청은 이번 주 해당 학교에 대한 종합감사를 실시합니다. KBS 뉴스 이재경입니다.